안녕하세요. 보쉬카 서비스 가족 여러분. 보쉬 서비스 Excellence 프로그램 진행을 맡게 된 강사 손예진입니다. 잠시 저에 대한 소개를 드리면 저는 현대자동차 국내 영업본부 CS 기획팀 사내 강사와 파트장으로 일하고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고객 경험 프로젝트 코치로 활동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저의 경험을 활용하여 우리 보쉬카 서비스 워크샵의 차별화를 위한 워크샵 프로세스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세스. 누군가에게는 익숙하게 또는 누군가에게는 생소하게 느껴지는 단어이기도 할 텐데요. 과연 프로세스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자, 그럼 우리 주변에서 쉽게 알 수 있는 프로세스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유명한 호텔의 셰프가 본인들만의 비법 레시피에 따라 음식을 만드는 과정도 바로 프로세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의 워크샵에서는 여러분의 고객을 응대하기 위한 프로세스가 준비되어 있으신가요? 아니면 동네 카센터와 동일한 방식으로 고객을 응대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일반적으로 워크샵에서 우리 고객들은 본인의 차를 수리하기 위해 어떤 과정을 거치고 있나요? 가장 먼저는 차를 수리하기 위해 업체를 알아보고 워크샵에 방문해서 작업을 요청한 다음 수리 진행을 완료해서 출고를 하는 순서일 것입니다. BCS 워크샵 프로세스는 이러한 일반적인 프로세스의 각 단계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만족스러운 고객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노하우가 담긴 7단계의 프로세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단계는 예약 상담입니다. 고객이 전화를 통해 차량 정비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예약을 확정하는 상황입니다. 2단계에서는 크게 고객 환대, 정보 확인, 입고 예약과 같은 세부 과정이 이루어지는데요.
예, 갑니다.
아, 예, 혹시 그 수입차 정비도 거기서 진행하세요?
예.
그래요?
예, 거기 카센터인가요?
예, 예.
혹시 엔진오일 교환도 가능하신가요?
아, 그거 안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이번에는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고객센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예, 그 엔진오일 교환 혹시 예약이 가능한가요?
아, 혹시 계기판에 어떻게 점등이 되신 내용이 있을까요? 반갑습니다. 삼성카드입니다.
카드 발급 때문에 전화를 한번 드렸는데.
아, 그러세요. 고객님 본인 맞습니까?
반갑습니다. 상담사입니다.
아, 죄송한데 다시 전화 좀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다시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실제 고객이라고 가정하면 여러분께서는 어떤 느낌을 받으셨을까요? 특히 직접 얼굴을 보지는 못했지만 마지막 음성 파일의 상담원의 표정이 그려지시나요? 이러한 점을 활용해서 우리 보쉬카 서비스에서 고객 전화를 받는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응대하면 좋을까요? 네, 카센터입니다. 또는 여보세요 보다는 더욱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보쉬카 서비스 손예진 엔지니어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크고 당당한 목소리로 고객을 환영하며 전화를 받는 여러분에 대한 소개를 함께 해주시고요. 고객의 요청사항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손님?
네.
오일쿨러 하우징 새는 거 알고 계셨죠?
오일 쿨러 하우징이요?
네.
그게 뭐죠?
오일쿨러 하우징이요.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
이거 한참 된 것 같은데. 이거 교체하셔야 돼요.
그 교체를 꼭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뭐 비용은 얼마나 드는데요?
비용은 지금 알아봐야 되는데 한 4, 50쯤 나올 것 같아요.
4, 50이나 나와요?
네.
그럼 저 작업 시간은요?
우선은 물건 오는 걸 봐야 돼서 네, 나중에 알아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럼 뭐 지금 바로 작업되는 것도 아니네요.
네. 저 고객님, 제가 엔진오일 작업하다 누유가 발견돼서 확인해보니 오일쿨러 하우징이 손상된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심각한 건가요?
네, 이쪽에 사진을 보시면은 누유량이 많지는 않지만은 이대로 방치될 경우 엔진에 큰 손상을 줄 수 있어 가급적 바로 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작업을 안 할 수는 없겠네요, 그러면.
네.
이건 비용은 얼마나 돼요?
비용은 이제 저희가 미리 확인해 보니 부품값 25만 원, 공임 10만 원 정도이고 부품 바로 확보가 가능하고 작업 시간은 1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바로 진행해 드릴까요?
음.
두 사례를 비교해 보시니 어떠신가요? 추가 작업 사항을 권유할 때는 반드시 상세한 점검을 통해 고장 증상 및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시고 고객에게 작업의 필요성을 설명해야 합니다. 영상을 시청해 보시니 어떠신가요? 예전에 일반 카센터를 운영할 때와 달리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졌나요? 네, 물론 여러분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세스는 직접 실천하다 보면 금세 적용이 되고 몸에 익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워크샵에서 고객분들이 커다란 만족감을 느끼게 되는 즐거운 상상을 해보면 어떠실까요? 저는 충분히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확신합니다.
고객 만족도와 관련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과 서비스를 받는 고객의 입장에서는 다른 공식을 적용하기 마련인데요. 서비스 제공자는 바로 덧셈의 법칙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7단계 중에서 모든 단계가 완벽했으나 마지막 한 단계가 빵점이라면 서비스 제공자는 모두 더해 고객 만족도가 60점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나 실제 서비스를 받는 고객들은 덧셈이 아닌 곱셈의 법칙을 적용합니다. 7단계 중에 한 단계만 0점이어도 모든 만족도는 0점이 되는 상황이고요. 반대로 모든 항목에서 만족스러울 경우에는 그 만족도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커진다는 결과겠죠. 우리 워크샵 비즈니스의 근본은 바로 고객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함께 고민했던 사항들을 지금부터 조금씩 실천해 가신다면 여러분 워크샵의 성공은 보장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보쉬 서비스 엑설런스 프로그램과 함께 여러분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기원하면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